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귀한 사집사님 이렇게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멘.
세 딸 모두 모두 가정들마다 늘 평강으로 지금까지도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.
주여.
앞으로도 세 딸 아버지의 사랑, 어머니의 사랑 안에서 세 딸 가정가정마다 좋은 일 많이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또 이 귀한 건물 또 일 층에 아버지 좋은 아버지 가게가 들어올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. 우리 사집사님 이 건물에 아버지 오는 자마다 다 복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 안진장 권사님 저녁마다 또 새벽마다 늘 기도하실 때 대한민국 많은 젊은이를 키우고 또 선교사를 돕고 또 이 가정이 큰 기업가들이 계속 나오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이삭 토스트도 주님 아버지 잘 될 수 있도록 전국의 체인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. 아멘.
아멘.
이삭 토스트 여기 친척이고 그, 그쪽 그 집안이요.
아, 그러세요? 어, 예.
큰 축복입니다. 할렐루야. 사집사님이 몸이 안 좋으셨는데 안 권사님 기도로 다 나와버렸어. 할렐루야.
기도 능력자시네.
이야.
기도 능자 안 권사님 진짜.
아유, 기도, 기도 많이 하셔야 되겠다.
아, 새벽 기도마다 제일 오래 그 기도하시더라.
제일 먼저 기도도 세게 하잖아. <laughs> 아이고, 요 가게가 이제 오픈됐네요.
권사님 기도받아야겠다.
예, 예.
그래 그래요. 우리 야, 예쁜 것도 많구나.
이쁜 게 많아요. <laughs>
아니, 대원 여기 이 층입니다.
음, 한번 구경 한번 해도 돼?
예, 예, 예.
한 오 분만 구경.
예. 들어가시죠.
아, 저 차는 안 되고 바로 우리 또 출발할게. 괜찮아. 여기 한번 잠깐만 들립시다.
아, 여기요?
어, 어.
가게요? 어, 예.
자.
목사님.